이제 사순절 40일 가운데 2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 중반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시면서 1년 중 40일이지 않습니까? 네, 365일 중에 40일을 보내시고 계시는데 어떻게 다른 날들과 조금 다른 삶을 살고 계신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에 보면 오늘 영성신학자인 헨리 나우엔의 책 한 권을 소개하면서 그 가운데 이런 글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은 한 평생의 여행이다. 여기서 말하는 집이 어딜까요? 여기서 말하는 집이 어딜까요? 집으로 가는 길은 한 평생의 여행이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집이 어딜까요? 장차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네. 그런데 이 집에 돌아가기 위해 우리는 왜 한평생을 여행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내가 현재 그 집에 들어가 있다면 여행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집으로 가기 위한 여행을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의 둘째 아들을 여러분 좀 생각해 보십시오. 집을 떠나온 탕자, 그가 집을 떠날 때는 아버지에게서 유산을 물려받아 갔습니다. 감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 내 몫을 달라 그리곤 그 유산을 가지고 집을 떠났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집을 떠나도 살만했던 모양입니다. 이런저런 삶을 살다가 이제 그 돈이 다 떨어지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삶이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겁니다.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았는지, 또 얼마나 굶주렸는지. 이럴 때 여러분 생각나는 게 누구고 생각나는 곳이 어딥니까? 호주머니에 뭐 좀 쓸만한 게 있고 그럴 때는 별 생각이 없다가도 돈 떨어지고 배고프고 그러면 딱 생각나는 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집 생각나고요. 또 하나는 아버지 생각이 나고요. 그냥 그때는 그냥 요 생각만 하면 그냥 눈물이 주르륵 흘러요. 네.
건장한 사나이라도 배고프고 춥고 서러운데 그것도 타향살이하고 있으면 얼마나 더 힘들어요. 그럴 때 생각나는 게 누굽니까? 아버지이고 집이잖아요. 오늘 탕자가 그랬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돌아갈 곳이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돈이 있을 땐 날 받아주고 날 위한다고 내 주변에 몰려있던 사람들 돈 떨어지고 나니까 다 흩어져 버리고 누가 손 벌리는데 좋아하겠어요. 얼마나 서러운지. 그런데 그때 마침 생각난 게 어딥니까? 돌아갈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갈 곳이 거기밖에 없다. 그런데 이 아들이 선뜻 그 길을 나서질 못합니다. 왜요? 본인이 한 일이 있으니까. 몇 번을 망설였겠어요. 힘들고 어렵다고 당장 찾아가면 좋으련만 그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아들도 어떻습니까? 마음에 결단을 하고 아버지 집으로 가자. 그러고 오는 길에 어떤 마음을 품고 왔어요? 성경에 보니까 아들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품꾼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감히 내가 아버지께 한 일이 있으니 날 아들로 다시 받아달라는 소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말의 양심이라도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버지 앞에 가서 아들이 아니라 그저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품꾼 가운데 하나로 그렇게라도 내가 살아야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래, 가자. 그러곤 인생 다 포기하고 아버지 집을 향해서 이제 돌아갑니다. 근데 그 품꾼으로라도 아버지가 써주시기나 할까? 이 고민이 왜 없었겠어요? 그래도 갈 곳은 어디밖에 없다라는 겁니까? 내 아버지 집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집을 향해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아들과의 생각과는 달리 아버지가 어떻게 나와요? 성경에 버선발로 나왔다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그 뉘앙스를 생각해 보면 우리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버선발로 뛰쳐나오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아버지들은 대개 버선발로 뛰쳐나오는 모습보다는 어때요? 마음을 감추시는 아버지지만 얼마나 이 아들을 귀하게 여겼으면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부둥켜 안고 잘았다 잘았다. 이 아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호되게 혼이 나고 오히려 쫓겨나지 않으면 다행이겠다. 그래서 아버지를 붙들고 다시 나가라 그러면은 떼를 써서라도 내가 거기에 붙어 있어야 살겠다. 이 각오를 가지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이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어나오는, 설령 버선발로 뛰어나오지 않아도 내치지 않고 오히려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좋은 옷을 갈아입히고 손가락에 가락지를 끼우고 이게 아들의 권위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이때 아들의 마음이 어떻게? 감사한 건 이루 말할 것도 없지만 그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으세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는데 내 잘못했던 지난 시절들이 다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장이든 아니면 시간이 좀 흘러서든, 아버지, 내가 이거 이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감히 아버지 아들로 다시 돌아올 수 없는데 어째서 날 받아줍니까? 나 같은 아들도 사랑합니까? 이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묻지 않아요. 왜요? 아들이 잘못한 걸 알고 있는 걸 아시는 거예요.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아버지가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이거 잘못했지, 이런 아버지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남왕국 유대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뒤에 하나님 앞에 포로로 잡혀간 뒤에서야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고백하는 죄의 고백의 기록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비참함을 오늘 탄식하고 있어요. 9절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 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나 사람과의 관계에서나 화목하지 못했고 올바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런가 하면 자신들의 모습이 마치 어두운 가운데에서 헤매고 있는 맹인과 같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는 맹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앞을 보지 못하니 캄캄한데 어디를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어두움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빛 가운데 거하길 바라지만 빛이 보이지 않고 빛 가운데 행하지도 않고 있음을 이제야 깨닫는 거예요. 언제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야 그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절에 자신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은 자 같다는 겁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걸 아는 거예요. 왜 이 지경이 됐을까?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을까? 어쩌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이런 세상을 살게 됐을까? 돌이켜 생각하고 돌이켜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니 12절은 이렇게 그들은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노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이 말씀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여러분, 바벨론 포로가 이들에겐 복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도록 놔두시는데 그것은 우리를 벌하시고 징벌하시고 죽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안에 살고 여전히 주님을 붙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의 길이 있어요. 어렵잖아요. 여전히 헤어나오지 못하는 고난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를 붙들면 붙들수록 세상이 말하는 그 복과 점점점 멀어짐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나아지지 않아요. 여전히 가난합니다. 여전히 병들어 있습니다. 아무리 울부짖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 걸까요? 아니요. 오늘 이 유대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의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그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 이제 깨닫게 된 겁니다. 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셨을까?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고 버리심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와 같은 상황에 놓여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그들의 죄를 인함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이 얼마나 처참하고 처절하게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제서야 이들은 오늘 마치 탕자가 그랬던 것처럼 떠나온 집이 생각나는 거예요. 내 아버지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삶에 여유가 있고 넉넉하고 풍요로운 것이 꼭 모든 사람에게 복인 것은 아님이 분명합니다. 오늘 그들은 바벨론 포로 가운데에서 그제서야 온몸이 찢겨져 나가고 사람으로 대접받지 못하는 그러한 삶의 현장 가운데 서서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돌이켜 생각해 보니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고백되어질 때 그들에게 기억되어지는 게 누구예요? 내 아버지, 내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깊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셨던 그 하나님, 여전히 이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이 집으로 돌아갈 길을 예비하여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그 길을 예비해 두셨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을 마치 무장한 장군의 모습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셨고 구원을 자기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셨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셨다라고 17절에 기록합니다. 우리의 삶의 원수 되어지는 것들과 하나님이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마치 장군이 된 것처럼 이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길을 따라 우리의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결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 돌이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 길을 함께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집으로 가는 여행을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여행길이 나홀로 걸어갈 땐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제 그 길을 누가 다시 함께 가시겠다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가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십니까? 또한 어디를 향하여 가고 계십니까? 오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의 한평생이 당신이 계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저 높은 곳을 향한 중단 없는 전진을 계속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은요, 지금까지 내가 사는 동안 또 현재 내 삶이 세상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를 점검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